디 올뉴 그랜저입니다. 이 차도 엘피지이고요. 똑같은 엘피지 중에서도 이 차는 씨씨가 좀 높습니다. 삼천오백 씨씨의 익스클루시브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종이고요. 그다음에 보시다시피 중고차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죠. 색상 흰색 톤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 실내도 보여드릴 테지만 브라운 시트 되어 있는 게 이 차의 큰 장점이고요. 조금 아쉬운 점은 추가 옵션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쪽에 대한 단순 교환 부분 두 가지와 조, 어, 조수석 쪽으로 단순 판금 도색이 들어갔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고, 이 부분 때문에 동급 대비해서는 가격이 확실히 이삼백만 원 더 저렴하다, 그런 게 장점일 것 같습니다. 제일 중고차에서 가장 인기 있는 거죠. 흰색 선루, 흰색의 선루프와 브라운 시트, 이 삼박자가 정말로 인기 있는 모델이거든요. 터치형으로 다 들어가는 부분, 이 부분도 약간 특이사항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엔칠부터는 그랜저가 기존 그랜저와는 완전히 실내, 실외 디자인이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이 디자인에 대한 호불호도 있어요. 분명히 있는데 이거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고요. 아니면 이 전 모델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니까 그거는 개인 고객님들의 이제 스타일에 따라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